서류 기반인데 이번에는 서류 기반 100%.
그렇죠. 면접이 전혀 없는 전형이죠.
네. 네.
그래서,
이런 전형은 이제 대표적으로 어떤 학교가 이런 식으로 좀 하고 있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음, 음. 네. 우선 뭐 상위권 대학 위주로 보면은 서강대 같은 경우 자기주도형과 일반 전형이 서류 100%로 선발을 하고 있고요. 성균관대 같은 경우에 성균 인재 전형과 글로벌 인재, 그리고 중앙대 같은 경우에 탐구 인재가 대표적으로 서류 100%로 선발하는 대학들입니다.
보면은 약간은 서강대라든지 성균관대를 보면은 한 대학인데도 불구하고 한 대학 안에서 두 개의 종합전형이 또 이제 서류로만 네, 이렇게 이제 선발을 하고 있는데, 요런 이제 아무래도 면접이 없이 서류, 그러니까 학생부와 자기소개서와 같은 이제 서류로만 학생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좀 주의사항이라든지 좀 숙지할 사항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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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우선 이 대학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강대부터 볼게요. 자기주도형과 일반 전형이 나눠져 있어요. 근데 실제 모집 규모를 봤을 때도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음,
우선 뭐 자기주도형 같은 경우에는 인문이 좀 더 학과로 구분이 되어 있긴 한데 공대 같은 경우에 똑같은 인원을 전형만 다르게 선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입학처에 전화도 해봤는데 대체 이 둘 전형의 차이가 뭐냐? 그랬더니 인재상의 차이는 없다, 평가의 차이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평가 방식을 집중적으로 봐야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최저가 적용이 되냐 안 되냐를 살펴봐야겠죠.
네.
그렇죠. 바로 자기 주도형 같은 경우에는 최저가 적용이 안 되죠.
안 되고,
예, 일반형만 최저가 적용이 되어지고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자기 주도형이 약간 학과가 좀 더 구분이 되어 있다는 거. 대학이 아니라 학과로 선발한다라는 점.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보충 서류가 반영이 된다라는 점.
어떤 전형이요?
그 자기 주도형이 다.
자기주도형인,
아무래도 이제 그 최저가 적용이 되지 않잖아요. 그럼 실제 학생의 뭐 역량을 좀 구체적으로 평가를 하고 싶을 거예요. 근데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 생활기록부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추가 서류가 들어간다라는 점. 사실 이런 건 흔치가 않거든요.
그렇죠.
대학교마다.
그러면 교외에서 활동한 게 포함될 수 있을까요?
아마 교외는 안 될 거예요. 무조건 이제 교내 중심으로 위주, 종합전형이기 때문에 뭐 교외는 당연히 안 될 거고요. 교내 위주로 반영이 되어진다라는 점, 서류가 추가로 들어간다라는 점을 좀 알아두시고,
음, 그렇죠. 그러면 약간 적극적으로 서류만으로 평가하지만 좀 내가 인재라는 걸 보여줄 기회가 더 많겠네요.
음, 그렇죠. 훨씬 더 좀 자기가 보여줄 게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하면 좋겠죠.
음, 음. 그러면 약간 학생들 입장에서는 나는 수능까지 좀 잘 보고 자신이 있으니까 최저가 있는 일반형을 선택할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 난 좀 수능은 자신 없는데 뭐 나는 약간 학교 생활은 진짜 열심히 했지만 수능은 자신이 없으니 자기주도형으로 써봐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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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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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다음으로 보면 이제 성균 인재, 그러니까 성균관대 같은 경우도 이제 성균 인재, 글로벌 인재 이렇게 나뉘기도 하는데 여기는 저번 시간에 이제 부소장님이 말씀을 해주셨죠.
음, 음, 그렇죠.
약간은 이제 모집하는 단위가 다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좀 궁금한 학생들은 바로 저번 편 이제 부소장님이 나오는 그 편을 보시게 되면은 좀 궁금증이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음. 네. 네.
네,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서류만으로 이제 준비를 해서 지원을 하는 전형이기 때문에 좀 이제 면접이라든지 이런 역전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서류를 한번 써서 제출을 할 때 정말 꼼꼼하게 살펴봐야 될 전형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당 대학교 서류를 준비할 때는 인재상까지 진짜 학교 사이트에 있는 모든 정보를 샅샅이 찾아보고 이제 선배들이 썼던 자기소개서라든지 이런 것도 꼼꼼하게 확인을 한 다음에 지원을 하는 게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렇죠. 음, 그렇죠. 네.
네, 여기에서 제가 좀 추가적으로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은 서류 100% 전형에서도 좀 특이한 게 한양대 같은 경우는 학생부만 제출을 하게 돼요.
아, 그러면 자기소개서가 안 들어간다는,
네, 자기소개서라든지 뭐 추가적인 뭐 교사 추천서 뭐 이제 그런 것들 없이 학생부만 떨렁 내면은 딱 평가를 해주고 오케이, 너 합격 이렇게 해주는 학교도 있습니다.
음, 아,
이제 대표적인 게 한양대 그리고 경기대가 이렇게 있고, 이제 이 대학들은 아무래도 자신이 있다라는 거죠.
음,
우리는 학생부만 봐도 이 학생들이 어떤 학생들이 좀 진정성 있게 준비를 해왔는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좀 내 학생부가 난 학생부만 봐도 경쟁력이 있어 하면은 이런 대학으로 지원을 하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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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자기소개서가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사실 좀 결정을 신중히 해야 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만약 경제학과라면은 경제학과 관련된 활동들이 생기부 이름에 그대로 드러나 있는지도 좀 확인을 해봐야 되고, 간혹 가다가 뭐 축구 동아리를 하더라도 그 관련된 활동은 경제에 좀 집중되어 있다.
맞아요.
이 부분도 사실 전공적합성으로 인정이 될 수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이 생기부에 기록이 안 된다면 한양대 종합전형은 맞지 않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실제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한양대를 좀 지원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